한스바이오텍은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새로운 암호화폐 시스템을 준비하기 위해 블록체인 기반 비접촉 스마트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암호화 시장은 공급업체 및 소비자와 밀접하게 거래되고 있으며, 사용자는 암호화폐에 대한 투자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경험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삼월 국내 블록체인 시장은 불안정하고 위험했지만 금융특별법 개정으로 투명하고 합법적인 시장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현재 한스바이오텍에서는 안전한 거래 플랫폼 코인 아이비티와 암호화폐 지갑 CTC WALLET, 안전한 피투피 쇼핑몰 베리베리 마켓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은 온라인 플랫폼들이 존재하고 있지만 일상생활에서 겪는 불편함과 높은 수수료로 사용자들은 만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한스바이오텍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통합 시장에 더 나은 솔루션을 제공하며 새로운 결제 시스템으로 전 세계 어느 곳에서나 사용할 수 있는 기회로 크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또한 모두에게 제공하여 삶의 질 향상을 선도하는 생활화 시스템으로 갖춰 나갈 것입니다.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목표 달성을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혁신성과 원칙을 준수하며 신념과 신뢰의 가치를 중시하고 다양한 시각으로 환경 변화를 주시해 새로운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유연성과 세계 시장을 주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 최고의 전문성과 경쟁력을 제공하는 핵심 가치를 바탕으로 발전시킬 것입니다.